오, 오, 겨우 톱 쌌네. 오, 톱 싸느라고 여러분 죽는 줄 알았어요. 자, 반갑습니다. 저는 오브리더라고 하고요. 많이 당황하셨죠? 제가 톱을 톱을 이렇게 싼 인트로를 준비한 이유는 오늘 톱사슴벌레 특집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도장 깨기 컨텐츠가 있는데 사실 잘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톱사슴벌레를 가지고 또 여러가지 어, 생태적인 특징, 그 다음에 유충 구별법 같은 것들을 어, 같이 한번 알아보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더 험한 꼴 보여드리지 않고 바로 채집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나무를 한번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밑에 경사로가 쫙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무리 죽은 나무라고 그래도 뿌리를 뒤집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경사가 좀 있는 편의 나무를 공략하시는 편이 채집을 하기가 쉽습니다. 자, 땅을 판지 많이 되진 않았어요. 근데 이 나무가 괜찮았는지, 자, 보시면은 벌써 톱사슴벌레 수컷, 아, 오십 밀리미터대 정도 되는 중형입니다. 중형 수컷 하나 채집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또 애벌레가 예쁘게 들어있는데, 자, 아마 톱사슴벌레 유충인 것 같아요. 자, 자, 예쁜 삼룡 유충까지 채집을 했습니다. 좀만 더 파보면은 어, 오늘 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방금 여기 도끼로 한 대 때렸더니, 자, 애벌레 엉덩이가 이렇게 나왔어요. 어, 여기 보시면 노란색 두 개가 있죠. 그게 이제 난소인데, 그래서 얘는 암컷인 것 같아요. 어, 여기 있다. 아, 뭘까?
애사.
아, 이 나무 삼 종 세트 나무네요. 넓사, 애사, 톱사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뭐 한 종류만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는 게 재밌죠. 채집하다 보니까, 어? 너한테 한 얘기 아니야. <laughs> 너한테 한 얘기 아니야. 영상 찍고 있어. 어, 그 와중에 톱사 암컷을 뽑아내셨어요. 우리 네이버 카페 더 브리더의 브라더님이랑 같이 왔거든요. 네. 어이구 아이고. 지금 아무튼 톱사 얘기를 하려던 게 아니라 어디 갔어? 응.
밀패드?
어, millipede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요. 자, millipede 보세요. <laughs> 엄청 귀엽죠? 아프리카 것도 멋있는데 요거는 뭐 우리나라 거 나름대로의 귀여운 매력이 있어요. 자, 톱사 암컷이랑 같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여기 톱사슴벌레, 톱사슴벌레라는 이름이 어울리게 자, 이렇게 톱같이 생겼죠. 이렇게 중소형 애들이 더 사실 톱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딱 뽑아내면은 야, 이 뽑는 맛이 일단 있습니다. 정말 톱같이 생겼죠. 그리고 요 안에 보시면은 자, 이게 번데기 방이에요. 얘네들 흙에다가 이렇게 번데기 방을 트는데 요 뿌리 주변에, 메인 뿌리 주변에 이제 잔뿌리 주변을 이제 먹고 그 옆에 흙에서 이제 이렇게 번데기 방을 틀게 되는 겁니다. 이 자식들이.
아, 유충 있어.
어, 자, 그리고 요 바로 위에 유충도 이렇게 있는데, 자, 얘는 톱사슴벌레 애벌레일 것 같아요. 자, 그 애벌레 유충 구별하는 방법은 사실 현장에서 이렇게 뭐 머리 색깔이 진하고 뭐 몸이 길면 톱사다라고 하는데, 사실 그렇게 믿고 가가지고 집에서 안 나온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뭐 백 퍼센트 구별하는 방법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이 친구들을 어느 정도 추측을 할 수 있으나 정확히 정말 추측을 하려면은 어 집에 몇 마리 데려가 가지고 한번 정확하게 구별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톱사슴벌레 수컷이 또 나왔어요. 자, 이렇게 한번 나오게 되면 주변에 이제 계속 나오게 되는데, 관건은 이제 채집자의 체력입니다. 과연 요 주변의 흙을 어느 정도까지 뒤질 수가 있는가, 나에게 그런 열정이 있는가, 그런 것이 일단 톱사슴벌레 채집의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인정.
자, 또 계속 잡다 보니까 이렇게 자, 예쁘게 들어있는 애벌레 발견했어요. 머리가 진짜 너무 귀엽죠? 동그래가지고 오, 고개를 쫙 들고 있는데 뿅! 자, 톱사슴벌레 성충. 야, 뻘겋죠? 자, 진짜 별명으로 불쏘시개란 별명도 있는데, 자, 무지막지하게 멋있는 놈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쿨 사이즈죠. 육 센티미터 정도 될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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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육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야, 요 정도 나와주면은 암만 삽질을 열심히 해도 좀 보람찬 하루가 되죠. 아, 뭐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광택도 멋있고 뿔도 진짜 멋있어요. 음. 자, 오늘 톱사슴벌레 타겟으로 채집을 나와봤는데요.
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성충은 일곱 마리 잡은 것 같고, 유충은 뭐 이렇게 사진을 구별이 가는 애들이 있어요. 톱사슴벌레라고 이렇게 보면은 몸이 조금 길쭉하면서 얼굴이 약간 이렇게 좀 피가 난 것 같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피가 튀는 애들이 있어요. 걔들은 이제 톱사슴벌레라고 확신이 드는데, 근데 애매한 애들이 있거든요. 많이 톱사갖고.
어, 예, 예, 예. 이제 요런 애들은 이제 넓산지 톱산지 구별이 안 가요. 넓사 같긴 한데 요 구별법에 대해서는 제가 집에 가서 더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땅은 이제 이렇게 팠는데 솔직히 더 파면은 더 나올 것 같긴 한데, 아, 이 이상 하면은 몸과 마음에 상처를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채집은 여기까지 일단 하고서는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저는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고요. 지금 보시는 게, 어, 이제 사슴벌레 유충, 한 마리는 넓적 사슴벌레, 한 마리는 톱사슴벌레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구별이 가실까요? 톱사와 넓사 구별할 때, 어, 이제 톱사가 넓사에 비해서 머리가 더 진하다, 이렇게들 많이 구별하시잖아요. 근데 머리 색깔을 보시면은 어떠세요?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머리에 사실 색깔로 구별하는 건 좀 어렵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턱 같은 경우도 넓사와 톱사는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뭐 왕사, 넓사 구별하는 정도도 구별이 안 가요. 어, 두 종류는 거의, 어, 턱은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크기가 좀 다를 뿐이지 턱의 어떤 휘어짐이나 곡선 이런 거는 거의, 어, 유사하다고 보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두드러진 차이점이 있어요. 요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맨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장 키포인트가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요 머리 홈이 좀 약간 광범위하게 넓게 이제 이렇게 펴져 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그 다음에 약간 좀 밋밋하죠. 자, 대신에 이 친구는 보세요. 요 머리의 홈이 이렇게 짧은 대신에 굉장히 좀 움푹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이가 느껴지세요? 일단 결론은 먼저 말씀드리면 이 친구가 톱사슴벌레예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이 있는데, 자, 여기 더듬이 끝에 보이시죠? 요 더듬이 끝마디가 넓적사슴벌레 요 더듬이에 비해서 마디가 더 짧죠? 둘이 비교를 해보세요. 더듬이 마디가 더 짧기 때문에, 어, 톱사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요 친구가 톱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볼 키포인트가 머리에 나 있는 각모예요. 각모가 뭐냐면은 빳빳한 털이거든요. 털을 보고 얘들을 구별을 해야 되는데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이 털이라는 게 생활하다 빠질 수도 있고, 어, 또 개체마다 어느 정도 조금씩 차이가 있어서, 어, 명확하게 이게 딱 정말 그 위치에 털이 예쁘게 나 있지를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하지만 그런 방법도 있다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톱사슴벌레 애벌레 머리입니다. 현미경으로 보니까 어떠세요? 박력 있죠? 근데 이 사슴벌레 애벌레들은 자세히 보게 되면 항상 턱이 짝턱이에요. 지금 이 짝이랑 이 짝이랑 이 짝이 지금 이제 이빨이 하나 더 많죠? 뭐 다 그렇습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하여간에 요게 이제 톱사슴벌레 애벌레 머리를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머리 홈이 이렇게 명확히 보이실 거예요. 여기 움푹 들어간 게 보이시죠? 움푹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 더듬이 비율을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요 더듬이가, 아, 여기, 어, 여기, 여기가 더듬이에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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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 이제 사슴벌레 성충 더듬이가 이제 나중에 되는 건데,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위에 마디에 비해서, 자, 좀 굉장히 짧죠? 요, 여기가 이제 입술이라고 그러고, 큰 턱, 그 다음에 이마 덮개, 그 다음에 여기가 맞박이거든요. 요 맞박, 이마 덮개 끝나는 부분에 요거 보시면은 털, 털이 두 개 뿅뿅 나 있는 게 혹시 보이세요? 자, 털이 보이시죠? 요 두 개, 요 뿅뿅 난 요 두 개의 털이 요 사이가 넓사에 비해 가지고 좀 좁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넓적 사슴벌레, 자, 데리고 왔어요. 자, 보시면 얘도 턱이 짝짝이죠? 예, 이빨이 하나가 더 많아요, 한쪽이. 자, 그리고 더듬이도 보시면은 요 톱사에 비해 가지고 윗마디랑 차이가 어, 덜 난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 이마 덮개 위에 이제 강모를 봐야 되는데, 자, 보이실까요? 여기 털이 있고 여기 털이 있습니다. 이 둘 사이의 거리가 아까에 비해서 멀다고 느껴지세요? 그러면 여기 넓사입니다. 자, 그래서 톱사슴벌레 특집 넓사랑 구별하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요, 조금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